시거나 아니면 그냥 좋아하시거나 네. 숨기지 마세요. 네, 그리고 다음 곡은 우리 미성이랑 예서님이 함께하는 츄의 하트 어택이라는 곡이에요. 진짜 귀여운 뿜뿜 터진 것 같습니다.
뭐, 뭐라고요?
아니, 둘 다 귀여워요.
뭐, 뭐래요?
무슨 소리예요?
걔요. 추.
아니야, 둘 다 귀여워요.
이달의 소녀 츄 노래 Heartbreak.
둘 다 귀여워요.
Heart.
끝.
Heart Attack인가 그럴 거야 아마.
아니, 본토 발음이라니 못 알아듣겠네.
음.
네.
노래 듣다 보면 알잖아. 뭐 노래인지.
우리 처음 봤던 날 조용했던 내 맘속 새로운 세상이 열린 듯 유난히 달라지던 mood. 나 혼자 알고 있었던 감춰진 내 비밀도 너에게 다 내 전부 다 말하고 싶어지던 mood. 나 한 걸음 먼저 널 향해 먼저 다가간 모습에 숨어있던 날 만나게 돼. 점점 더 두근대는 맘 전부 다 줄게 take my heart. 분명 넌 나의 destiny. 빛이 난 내 맘 가득히 아찔한 기분이 이런 건가 봐. Darling, 점점 더 난 네게 빠져가. You are take my heart.
<laughs> 야, 잘한다. 재치있네. 아.
뭐야, 둘이 미리 연습한 적 있어요?
<laughs> 야.
아니, 왜 이렇게 사이랑 같이 딱 맞추는 거.
저것까지 따라.